예, 9757님의 제보 문자를 통해서 좀 들어와 있고요.
네.
7시 대 출발 포커스 어디로 잡으셨어요?
네, 오늘 동부로 쪽 사고도 발생했고요. 지금 동대구역 네거리에서 신천 네거리 방향으로 차들 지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 주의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네, 예, 동대구역 네거리에서 지금 그 신천 네거리 쪽으로 네, 통행량이 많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사고는 파티마 삼거리 쪽으로 지금 사고가 난 거고요. 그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세하게 좀 살펴주십시오.
네, 이 밖에 구간으로는 동북로 따라서 복현 고가차도 위쪽으로도 이동량 많은데요. 지금 산격중학교 삼거리 방향 가는 차들 속도가 떨어지고 있고요. 또 공산수원지 삼거리를 지나와서 연암내거리 방향으로도 차들 지체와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유통단지 방향으로 가는 차들도 뒤늦게 도착한다면 신호대기 한 번 이상 더 예상하면서 이동하셔야겠고요. 산격대교 위쪽으로도 유통단지 방향 가는 차들 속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평리네거리에서 이연 삼거리 방향 백오개부터 정체라는 제보도 들어와 있고요. 신천대로 따라서는 지금 서대구 나들목 방향으로 계속해서 지체 구간 늘고 있습니다. 지금 동신교 상단도로 쪽 가는 차들 수성교 빠져나오면서 속도가 떨어지고 있고요. 동신교 지하차도에서 침산교 지하차도 구간 어렵게 이동하고 있고 침산교 상단도로 위쪽으로도 양방향 모두 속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노곡교에서 침산교 향하는 구간으로도 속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상동교 방향으로 침산교 상단도로 위쪽으로 교통량 많다는 점 참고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달구벌대로 위쪽으로는 신남네거리에서 계산오거리 방향으로 신남네거리를 지나자마자 2차로와 3차로에 걸쳐 로드킬이 있다는 최영탁씨의 제보 들어와 있으니까요. 주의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국도 위쪽으로는 국도 4호선 대구에서 왜관 방향 신동재 직전 1차로 쪽 승용차와 화물차 간 추돌사고 있고 뒤로 밀린다는 애청자 제보가 37분경에 들어와 있고요. 국도 26호선 대구에서 고령 방향으로 고령터널 안 1차로 쪽 고장 차량 정차 중이라는 제보 들어와 있으니까요. 주의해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고속도로는 중부내륙지선 금호갈림목 방향 서대구 요금소에서 금호갈림목으로 합류하는 차들 밀리고 있고요. 반대 현풍 방향 화원나들목에서 옥포갈림목 구간 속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동대구역 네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동대구로 쪽, 그러니까 파티마 삼거리 방향으로도 가장자리 차로 쪽 사고 차량이 있고, 동부로 쪽, 네, 신천역 네거리 쪽으로도 동대구역 네거리에서 신천역 네거리 쪽으로 해서 동대구역 네거리를 한 150m 정도 지난 지점 가장자리 차로 쪽에 지금 버스하고 승용차 사고 차량이 서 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송재식 통신원의 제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전화 받아보셨나요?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 현재 이 사건 자체가 전국적으로 180명 정도의 연루가 되어 있는 사건이고 이 중에서도 통장을 판매한 가해자하고 명의도용을 당한 피해자분들이 섞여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는 1차 도면 수사관이기 때문에 수사를 진행할 거고.
끊어주세요. 이 사람은 수사관도 검사도 아닙니다. 실제 보이스피싱 사기범의 목소리입니다.
이 캠페인은 신한금융그룹과 도로교통공단이 함께합니다.
약 500m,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가족들에게 물었습니다. 받아보니 어때요?
부모님이 생활비 걱정이 줄어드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셨는지 관계가 더 좋아지셨어요.
맞아요. 받아보니 행복하죠. 매월 받는 국민연금 덕에 우리 가족 사랑이 더 커졌습니다.
<laughs> 엄마 아빠는 걱정 말고 네 행복만 생각해.
이렇게 든든한 국민연금으로 나의 걱정은 가벼워지고 가족의 행복은 늘어납니다. 부모님의 행복에서 나의 행복까지 연결됩니다. 행복한 지금. 국민연금.
변화와 혁신을 통해 대구는 2021년 정부 혁신평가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15년 만에 시청 신청사 건립, 25년 만에 대구공항 통합 이전, 30년 만에 최수원 가변화 등 3대 수건 사업 해결, 서대구 KTX 역사 개통과 엑스포선 예타 통과로 공간 구조 혁신, 로봇 테스트필드 유치와 물산업 클러스터 구축으로 산업 구조 혁신, 시민 원탁회의와 주민 참여 예산제로 시민 참여형 시정 혁신, 대구는 시민과 함께 이루어나가고 있습니다. 시민의 삶이 행복한 대구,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는 대구, 혁신으로 새로운 도약을 약속합니다.
안개 많이 껴 있습니다. 경상대거리에서 영남대 방향도 지금 정체가 됩니다라는 제보, 박동원 통신원 제보가 있고, 구미 쪽도 안개가 좀 많이 껴 있다고요. 안전운전하시고 안개등 꼭 좀 켜고 아니면 전조등 꼭 켜고 운행 부탁드립니다. 8494님 제보도 좀 들어와 있고요. 그 앞산 네거리 쪽에서 바라본 앞산 정상도 제가 이렇게 오늘 보니까요 안 보여요. 안개로 지금 가렸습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반찬 식사권이 있습니다. 자, 이 식사권은 제가 좀 들어갑니다. 문자로 반찬 오징어 샵 1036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이용하십시오. 50원이요. 현재 110개 번째 보내주신 분께 반찬 식사권을 드리겠습니다. TN 정상 이상을 가진 아버지의 바다 최고의 경험자 출발이.